안녕하세요. 수학의 또 다른 길을 찾아서 낭만샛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제 해설 전에 정답부터 공개할 예정이니 QR코드가 아니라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스포 방지를 위해서 화면 오른쪽을 두세 번 정도 터치해주세요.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곱셈을 직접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구구단 횟수에 관한 문제였는데요. 우리나라에서 가르치는 곱셈이 좋은 점이 몇 자릿수가 나오든 어떤 숫자가 나오든 이제 구구단만 잘 외웠다면 모든 곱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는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도 4, 7은 28, 1, 7은 7, 4, 2, 8, 1 곱하기 2는 2 해서 모두 더했더니 378이더라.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때 구구단을 몇 번 하는지 이런 횟수와 관련된 규칙이 또 있는데요. 이번엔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한번 봅시다. 아래에 있는 7에서 3번 곱해야 되고 또 이번에는 20에서 3번을 곱해야 되죠. 어? 똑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하네. 왠지 이것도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이제 괄호 1번 문제로 돌아와서 위에는 6자리 수고 아래는 5자리 수죠. 그렇다는 말은 뭐냐? 1의 자리 3에서 6번, 10의 자리 2에서 6번, 100의 자리 6번, 1000의 자리 6번, 만의 자리 6번 이렇게 각 자릿수마다 6번을 반복해서 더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하여 괄호 1번의 답은 6을 5번 더한다. 6 곱하기 5는 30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규칙도 감이 오죠. 위에 숫자 자릿수와 아래 숫자 자릿수를 서로 곱하면 구구단을 총 몇 번 해야 되는지 그냥 딱 알 수 있다 이겁니다. 이번엔 괄호 2번을 보기 전에 방금 전에 발견했던 규칙을 좀 응용해 보겠습니다. 무조건 자릿수끼리만 곱하면 된다는 오해를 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이는 숫자가 3 곱하기 5 곱하기 2죠. 그럼 얘네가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니까 다 곱해서 한 번만 곱하면 되는 걸까요? 아니겠죠. 일단 3 곱하기 5에서 한 번 구구단을 했고 3, 5, 15니까 두 자릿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15 곱하기 2에서는 구구단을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구단을 총 3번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함정이 뭐냐? 곱하는 순서를 바꿔가지고 이번엔 3 곱하기 1을 먼저 했어요. 그러면은 구구단 한 번 했고 그 다음에 3, 2는 6, 한 자릿수로 끝나니까 6, 5로 구구단을 또 한 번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는 숫자는 구구단 3번도 가능하지만 방금 했던 것처럼 구구단 총 2번만 해도 계산이 된다는 거죠. 곱하는 수가 3개부터는 생각이 복잡해지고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거 잘 기억해 주면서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지금 보이는 숫자 3개 중에서 뭘 먼저 곱할지에 따라서 구구단 횟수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이는 숫자도 여기를 먼저 곱하든 뒤에서부터 곱하든 아니면 이렇게 들쑥날쑥 곱하든 뭘 먼저 곱할지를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각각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앞에 있는 두 개 먼저 곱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곱해보니까 계산 결과 네 자릿수가 나왔고요. 이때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니까 3 곱하기 1 해서 구구단은 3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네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죠. 그러면 이때 필요한 구구단 횟수는 4 곱하기 3에서 12번 나옵니다. 따라서 3번과 12번 전부 더해서 총 15번의 구구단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뒤에 있는 숫자 두 개 먼저 곱하겠습니다. 이번엔 곱해보니까 첫 번째와 달리 계산 결과 세 자릿수로 끝났고요. 이때 한 자리 곱하기 두 자리이기 때문에 구구단은 총 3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역시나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따라서 구구단을 9번 했어요. 두 번째 경우에서는 총 구구단 횟수가 12번으로 줄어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옆에 있는 두 숫자를 먼저 곱해 볼게요. 만약에 여기까지 왔다면 일일이 계산하기가 좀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계산을 해야겠죠? 네, 계산 결과 이렇게 6자리 수가 나오고요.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를 했기 때문에 구구단 일단 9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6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여가지고 원래 같으면 구구단 6번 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 이제 중간에 0이 껴있죠? 그러면은 얘네들은 구구단을 생략하니까 1769가 있는 4자리만 곱해서 여기서는 구구단을 4번 했습니다. 하지만 총 구구단 횟수 9 더하기 4 13번이죠? 아까 봤던 12번보다는 구구단 횟수가 많아요. 그러므로 이제 세 가지 경우를 다 조사해 본 결과 두 번째 경우가 12번으로 구구단 횟수가 최소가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괄호 2번의 정답은 12번. 이렇게 보니까 어렵죠. 하지만 괄호 3번이 또 남았다는 사실. 자, let's go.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뭘 먼저 곱해야 되냐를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조사해 볼 겁니다. 첫 번째, 앞에 있는 거 두 개를 먼저 곱했을 때 16 곱하기 147은 이렇게 네 자릿수가 나오고요. 두 자리 곱하기 세 자리라서 구구단은 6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네 자리 곱하기 두 자리를 계산했다고 치고 구구단은 8번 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총 14번의 구구단을 한 셈이 되고요. 두 번째, 뒤에 있는 거 두 개를 먼저 곱했어요. 147 곱하기 23 이렇게 네 자릿수가 나오고요. 역시나 세 자리 곱하기 두 자리를 해가지고 구구단 6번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자리 곱하기 두 자리 계산을 했다고 치고 구구단을 8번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총 14번의 구구단이 필요했네요. 마지막 세 번째를 볼까요? 양옆에 있는 거를 먼저 곱했습니다. 16 곱하기 23 끝에 있는 것끼리 계산하면 이렇게 세 자릿수가 나오고요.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는 구구단 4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세 자리 곱하기 세 자리 계산했다고 치고 구구단을 9번 했어요. 어? 이렇게 되니까 구구단 총 13번 했네요. 정리해봅시다. 마지막 경우에서 구구단 13번으로 갑자기 대이변이 터지면서 구구단 해야 되는 최소 횟수는 13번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 네, 말이 길었는데 사실 요령을 터득하면 금방 끝납니다. 네, 그럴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보세요. 2번 문제로 넘어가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 문제는 요구르트 100개의 무게를 전부 다 더해가지고 총합을 구하라는 뜻입니다. 곱셈을 9번 한 다음에 또 더하기를 뭐 8번 일일이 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문제가 돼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이거 일일이 하려면 참 힘들겠죠. 곱하기는 똑같은 수 여러 개를 일일이 더하기가 번거로워서 편하게 하려고 등장한 계산이에요. 문제는 똑같은 수 여러 개를 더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숫자가 미묘하게 다르죠. 이때 숫자가 다르니까 곱하기 못 쓰겠네 라는 안타까운 생각보다는 사고방식을 좀 긍정적으로 바꿔서 숫자가 다르면 숫자를 같게 만들면 되는 거야. 이렇게 희망찬 이야기로 좀 바꾸는 사고방식이 필요한 거예요. 문제에 있는 9가지 숫자를 이렇게 식으로 다시 정리해서 위에 있는 65로 숫자를 똑같이 맞추고 거기에서 뭐 4를 빼든 3을 빼든 뭐 1을 더하든 2를 더하든 이런 식으로 숫자를 쪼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문제가 좀 많이 어려워요. 기껏 숫자를 맞춰놨더니 이번엔 개수까지 다릅니다. 여기서 숫자를 눈여겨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 색깔만 다르고 숫자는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지금 왼쪽에 있는 빨간색 4랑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4랑 합치면 0이 돼서 사라지죠. 이런 식으로 숫자 똑같은 것끼리 서로 부딪혀가지고 계산을 좀 단순하게 바꿀 겁니다. 먼저 61이랑 69를 살펴보면 61이 3개죠. 이거는 65 빼기 4가 3개라는 뜻이고 69가 5개 있다는 건 65 더하기 4가 5개라는 뜻입니다. 색깔 다른 것끼리 부딪히면 이렇게 파란색 2개가 남는데요. 그래가지고 4끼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아래는 3짜리들인데 3짜리 8개랑 11개 부딪히면 이렇게 파란색 3이 3개가 남습니다. 그리고 2짜리들은 9개랑 11개 이렇게 부딪혀서 파란색 2가 2개 남고요. 마지막 1짜리 보겠습니다. 12개랑 16개랑 부딪혀가지고 파란색 1짜리 4개 남습니다. 제가 65는 금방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일부러 계산 안 했어요. 밑에 있는 노란 색깔들, 이 짜잘한 부분을 좀 보면 서로서로 이렇게 부딪혀서 전부 출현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0은 어차피 있으나 마나 한 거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지 않고 바로 생략하고요. 65짜리를 똑같이 맞춘 거 굳이 계산 안 한 이유는 맨 끝에 합계가 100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똑같이 맞춘 65짜리들이 100개가 있다는 뜻이 되고요. 65 곱하기 100을 하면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정리한 잔잔바리들 추가로 더하면 모든 계산이 끝나는 거죠. 일단 남은 것들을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곱셈으로 바꿔봤고요. 계산해보니까 6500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8은 6525가 된답니다. 따라서 요구르트 100개의 무게는 총 6525g입니다.
마지막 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짧고 굵은 게 임팩트는 합격입니다. 제가 곱하기를 가르칠 때 9랑 관련해서는 좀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었거든요. 9는 10 빼기 1이라는 사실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하는 것 같죠? 근데 막상 곱셈에서 응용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로 좀 경각심을 심어봤습니다. 어떤 6자리 수를 네모네모 네모네모 네모네모라고 부르겠습니다. 최예나 씨가 생각이 나는데, 물론 네모 안에 전부가 똑같은 숫자가 들어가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표시만 한 거고요. 그냥 이렇게 만든 수를 갖다가 10배를 곱하면 숫자는 똑같고 뒤에 0이 하나가 더 붙어요. 이것도 잘 알고 있죠? 이때 10배짜리에서 1배짜리 원본을 빼면은 9를 곱한 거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뺄셈식을 만들어 가지고 숫자를 하나하나씩 찾아낼 거예요. 여기 0에서 뭘 빼야 6이 될까요? 당연히 그냥은 못 빼고 10을 받아내려 가지고 10에서 뭘 빼서 6이 되게 만들면 되는 건가요? 네, 10에서 4를 빼면 6이 나옵니다. 그렇게 맨 끝자리 수는 4가 나오는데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맨 끝에 0만 붙였지 숫자는 똑같잖아요. 위에도 똑같이 4가 옵니다. 네, 슬슬 어떻게 푸는지 감이 오죠. 그리고 4에서 10 받아내림 또 해가지고 3으로 바뀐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는 3에서 네모를 빼가지고 0이 돼야 된대요. 아, 이건 쉽다. 받아내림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3을 맞춰서 똑같이 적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뺄셈 계산해주고 밑에 숫자가 더 크니까 받아내림 해줘야겠죠. 13에서 9를 빼면 4가 나와요. 받아내림한 거 표시해야 되고요. 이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드디어 난관에 다다랐습니다. 선생님이 이 문제 나눗셈으로 나누기 9로 해가지고 풀까봐 구멍을 하나 더 뚫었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았어요. 네, 지금 이렇게 네모칸 두 개씩 해가지고 빈칸이 너무 많으면은 이거 못 풀어요. 그래서 아래에서 올라가나는 막혔잖아요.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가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맨 위에 있는 숫자에다가 저 밑에 있는 숫자 2랑 똑같이 2를 일단 넣어볼 겁니다. 그러면 아랫부분에도 숫자 똑같이 맞춰서 2를 적어주고 이번에는 2가 숫자가 작으니까 더 큰 숫자에서 2를 빼가지고 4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뭐에서 2를 빼면 4가 나올까? 6 빼기 2는 4죠. 그래가지고 또 똑같이 6을 써주고 마지막으로 그냥 빼가지고는 9같이 큰 숫자가 못 나오잖아요. 받아내림을 해가지고 뺄 겁니다. 헉! 그런데 받아내림을 하고 보니까 위에 있는 6이 5로 바뀌면서 숫자가 안 맞아요. 이럴 수가. 에헤이, 진작에 넉넉하게 7 썼으면 됐잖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까봐 식겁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받아내림 차분하게 해서 네모 안에 뭘 적어야 이 뺄셈식이 맞을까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바로 설명하면은 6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6자리 수를 다 구해봤고 나머지 빈칸에 들어가는 숫자 금방 구할 수 있어요. 2가 됩니다.
참고로 받아내림을 미리 대비해가지고 맨 앞자리 숫자를 3으로 맞추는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얘는 안 된다는 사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었답니다. 문제를 조금 더 어렵게 만들었다면 이 부분도 좀 고려해 볼 만 하겠네. 아, 특별히 봐줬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답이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 네, 드디어 3번 문제까지 끝이 났습니다. 시간이 길어가지고 결론은 짧게 갈게요. 네, 어려운 문제 푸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유연한 생각으로 문제 푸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나중에 어떤 분야든 간에 알게 모르게 창의적으로 문제 해결하는 그런 능력 기르기, 그런데 도움이 된다는 거, 그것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이상 낭만 샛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